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21년 2월 마지막 주 대구 주요 부동산 소식들을 신문기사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첫 번째, 대명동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화성산업에서 수주했다는 내용입니다. 매일신문 2월 24일자 기사 내용입니다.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무엇인지, 그리고 대구시 가로주택 정비사업 지정지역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엑스코선 호재로 인해서 대구 동구 아파트값 상승률이 최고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대구일보 2월 25일자 기사 내용입니다. 집값 상승률도 살펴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을 분양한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영남일보 2월 23일자 기사 내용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은 뒷부분에서 살펴볼까 합니다. 2월 24일자 매일신문 기사 내용입니다. 화성산업 대명사동 양지 가로주택 정비사업 공사 도급계약 체결. 화성산업이 대명사동 양지 가로주택 정비사업조합과 도급계약을 체결했다. 대명동 3006-59번지 1호에 지하 2층, 지상 10에서 19층 3개 동 규모를 건설한다는 내용입니다. 공동주택 159가구가 들어서게 될 것 같습니다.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전 대명동 계대 캠퍼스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영남이공대 자리입니다. 그리고 예전 여기 시민고등학교 자리가 되겠습니다. 경상공업고등학교가 있고 이쯤에 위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현충로역까지는 다소 거리는 멀어 보입니다. 사업 부지는 도시철도 1호선 현충로역이 인접하고 다소 멀긴 합니다. 역세권으로 현충로, 대명로, 앞산순환도로 등을 이용해 대구 전역뿐 아니라 외곽 이동이 편리하다. 인근에는 남도초, 남대구초, 경상중, 시민중고등학교는 다사로 이전했습니다. 영남이공대, 계명대학교 예전 캠퍼스입니다. 그리고 영남대학병원 등이 위치해 있다라는 내용의 기사인 것 같습니다. 향후 사업 시행 인가를 거쳐서 일반 분양은 2022년에 진행할 예정이다라는 기사입니다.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살펴보겠습니다. 도로에 둘러싸인 소규모 노후주택을 정비하기 위해서 도입된 미니 재건축 사업입니다. 재개발과 달리 기존 주거지의 도시기반 시설을 유지하게 됩니다. 재건축은 기존의 도시기반시설 유지합니다. 대구광역시 가로주택정비사업 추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1월 말로 정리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먼저 중구가 꽤 많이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동인동 3가 228번지 1호에 동인시영 가로주택정비사업 사업시행계획인가, 남산동의 반월당 행복마을 가로주택 건축심의, 동인동 1가 78 태평상가 아파트 가로주택정비사업 건축심의, 남산동 반월당 사랑마을 가로주택정비사업 건축심의, 남산동 남산 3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설립, 태평로 2가 태평 2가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설립, 도원동 도원아파트 가로주택정비사업 지정개발자 고시, 남산동 남산행복 가로주택정비사업 건축심의, 남산동 남산행복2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수창동에 수창동 84-1번지 가로주택정비사업 지정개발자 고시가 되어 있습니다. 동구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동구 방촌동에 대구 방촌 가로주택정비사업 건축심의, 신암동 신암 제1구역 가로주택정비사업 건축심의, 신천동 신라맨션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설립, 신천동 신천동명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남구지역 살펴보겠습니다. 대명동 대구 대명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 대명동 계대지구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 대명동 신문기사 나온 지역입니다. 양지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입니다. 북구 살펴보겠습니다. 칠성동 2가 삼성아파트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 수성구 시지동 시지 경북타운 가로주택정비사업 사업시행계획인가, 수성동 1가 가로주택정비사업 건축심의, 범어동 범어풀빛의 힐즈 가로주택정비사업 조합 설립이 되어 있습니다. 2월 25일자 대구일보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엑스코선 호재로 인해서 봉무동 등의 대구 동구 아파트 값이 상승률이 최고이다. 전주 대비 0.54% 올랐다. 수성구와 같이 가장 높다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예전에 제가 영상을 하나 찍은 적이 있습니다. 3호선 관계되는 영상을. 3호선이 개통하는 시점에 주변에 있는 아파트 가격을 살펴보았을 때 생각보다 많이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엑스코선 호재로 해서 봉무동의 가격이 올랐을까? 이런 부분은 저는 여러 각도로 생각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경산 대임지구에 보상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 상대적으로 가격이 덜 올라 있는 봉무동 쪽으로 이렇게 많이 이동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엑스코선 영향이 전혀 없다고는 할 수가 없는데 엑스코선만 갖고 이렇게 여기에 가격이 많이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 조금 맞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구 동구의 아파트 매매가 상승률이 엑스코선 교통호재 반영으로 지역에서 가장 높게 형성되고 있다. 한국부동산원이 25일 공개한 2월 4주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대구 동구의 매매가 상승률은 한 주 전과 비교해 0.54% 올랐다. 이 같은 상승률은 대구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아파트 매매 시장 상승을 주도하는 수성구와 같다. 대구 평균 상승률은 0.44%인데 0.54% 올랐다는 내용입니다. 동구는 엑스코선 건립이 확정되면서 종점역이 있는 이시아폴리스 등 봉무동과 상대적 저평가 인식이 있는 신기 신암동 위주로 상승이 이어졌다. 수성구는 정비사업 기대감이 있는 시지지구와 시지지구의 용적률이 다 200%가 넘는 상황인데 언제 재개발이 되고 재건축이 될까요? 이 부분도 의문 사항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한참 많이 기다려야 될 그런 시점인데 지금 정비사업 기대감이 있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동안 다른 지역이 가격이 상승할 때 시지지구도 가격 상승이 이어졌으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겁니다. 상대적으로 시지지구가 가격이 상승이 이어지지 않았고 그런 부분 영향으로 해서 지금 수요자들이 몰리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지지구는 경산과 인접해서 대임지구에 있던 분들 보상받은 금액들도 분명히 이렇게 이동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구 동구에 21년 2월 11일부터 2월 21일까지 가격 상승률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지도를 살펴보시게 되면 좌측편에 있는 지도가 매매입니다. 우측편은 전세시장이기 때문에 매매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승은 붉은색이고 황색은 보합입니다. 그리고 하락은 하늘색으로 표기가 되는데 지묘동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보합은 불로동과 각산동이 보합입니다. 상승이 봉무동과 그 외 지역이 되겠습니다.
동별로 동구를 살펴보겠습니다. 봉무동이 1.39% 상승했습니다. 신기동 1.16, 율하동 0.66, 신서동 0.56입니다. 신기, 율하, 신서동은 엑스코선과 관계가 없는 노선입니다. 그런데 봉무동 다음으로 해서 신기, 율하, 신서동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신천동이 0.55, 신암동이 0.5, 불로동을 보시게 되면 거의 보합 상태입니다. 이렇게 놓고 본다면 엑스코선만 갖고 가격이 올랐다라고 그렇게 판단하기에는 조금 무리한 해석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남일보 2월 23일자 신문기사 내용입니다. 1089세대 49층 주상복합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이 분양 예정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대명동에 1080가구 49층 규모의 주상복합 힐스테이트 대명센트럴이 분양을 앞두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캠프워크 북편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대부분 세대를 남향 배치로 한다는 내용과 도시철도 1호선 영대병원역과 현충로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기사입니다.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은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 221-1번지입니다. 이쪽에 이렇게 캠프워크가 위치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길이 나겠죠. 그러면 여기에 도서관이 들어서게 됩니다. 대구의 최대로 큰 도서관이 들어서게 되는데, 영대병원역 인근에 이렇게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이 들어서게 됩니다. 참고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에 골드클래스라고 해서 여기에도 6월 정도를 예상하고 분양 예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 여기도 아마 1000세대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은 지하 4층, 지상 최고 49층 5개동입니다. 전용 면적 84에서 150제곱미터 861가구, 오피스텔이 전용 84로 해서 228실이 들어서게 됩니다. 아파트 861, 오피스텔 228, 아파트는 84 174, 84B 391, 84C 92가구, 112, 170가구, 150, 34가구가 들어서게 될 것 같습니다. 21년 2월 27일 영상 내용은 신문기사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